안녕하세요. 과학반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 생물의 특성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물의 다섯 번째 특성은 발생과 생장입니다. 발생은 정자와 난자가 결합하여 형성된 수정란이 체세포 분열을 거듭하여 어린 개체가 되는 현상을 말하고, 생장은 발생 과정을 거쳐 새로 태어난 어린 개체가 체세포 분열을 거듭하여 성체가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런데 발생과 생장은 여러 개의 세포로 구성된 다세포 생물만 가지는 특성입니다. 하나의 세포로 구성된 단세포 생물은 체세포 분열이 곧 생식이기 때문에 발생과 생장이라는 특성을 나타내지 않습니다. 개구리의 발생과 생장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정란이 체세포 분열을 통해 올챙이를 거쳐 어린 개구리가 되는데요. 이 과정이 개구리의 발생이고, 이후 어린 개구리는 체세포 분열을 통해 성체 개구리가 되는데요. 이 과정이 개구리의 생장입니다. 생물의 여섯 번째 특성은 생식과 유전입니다. 생식은 생물이 자손을 만드는 현상을 말하며 무성생식과 유성생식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무성생식은 부모의 체세포 분열에 의해 자손이 만들어집니다. 원래 하나였던 세포가 둘로 갈라지면서 자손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무성생식을 하는 생물의 예로는 대장균, 아메바, 짚신벌레 등이 있습니다. 유성생식은 부모의 생식기관에서 감수 분열이 일어나 정자와 난자 같은 생식세포가 형성되고, 정자와 난자가 만나 결합하는 수정을 거쳐 자손이 만들어집니다. 유성생식을 하는 생물의 예로는 소나무, 사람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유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전은 부모의 형질이 자손에게 전달되는 현상을 말하며, 형질은 생물이 가지는 특징을 말합니다.
아래 가족 사진을 보시면 아버지의 검은색 머리카락 형질은 셋째에게, 어머니의 노란색 머리카락 형질은 첫째와 둘째에게 전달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생물의 일곱 번째 특성은 적응과 진화입니다. 적응은 생물이 서식 환경에 적합한 형질을 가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적응 결과 진화가 발생하는데요. 쉬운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밝은 암석으로 구성된 A 지역과 어두운 암석으로 구성된 B 지역에 밝은색 쥐와 어두운색 쥐가 살고 있습니다. A 지역에서는 밝은색 쥐가 잘 적응하고 B 지역에서는 어두운색 쥐가 잘 적응할 겁니다. 아무래도 서식 환경과 몸 색깔이 비슷할수록 포식자의 눈에 띄지 않아 잡아먹히는 빈도가 줄어들 테니까요. A 지역에서는 밝은색 쥐가 잘 생존하고 자손도 많이 남길 테니 밝은색 털 유전자의 비율이 증가하고, B 지역에서는 어두운색 쥐가 잘 생존하고 자손도 많이 남길 테니 어두운색 털 유전자의 비율이 증가할 것입니다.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면 A 지역에 사는 쥐와 B 지역에 사는 쥐는 서로 다른 종으로 갈라지게 될 겁니다. 이렇게 적응 결과 집단의 유전적 구성이 변화하고 새로운 종이 나타나는 현상을 진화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적응과 진화의 대표적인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사막 여우는 귀가 크고 몸집이 작으며 북극 여우는 귀가 작고 몸집이 크다. 더운 서식 환경에 적응한 여우는 사막여우로, 추운 서식 환경에 적응한 여우는 북극여우로 진화한 것이죠. 선인장은 잎이 가시로 변하여 건조한 환경에 살기에 적합하다. 건조한 서식 환경에 적응한 식물이 선인장으로 진화한 것이죠. 이렇게 생물은 서로 다른 서식 환경에 잘 적응하였고 그 결과 지구에는 이렇게나 다양한 생물종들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생물의 특성 7가지를 두 종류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개체의 생존을 유지하기 위한 개체 유지 특성, 종족 전체의 생존을 유지하기 위한 종족 유지 특성. 세포로 구성, 물질대사, 자극에 대한 반응, 항상성, 발생과 생장은 개체 유지 특성이고, 생식과 유전, 적응과 진화는 종족 유지 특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생물의 특성 중 발생과 생장, 생식과 유전, 적응과 진화에 대해 배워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과학 반장이었습니다.